자, 한번 볼까요? 아이고야. 이렇게, 이렇게 접착 부위를 넓게, 그라인더 갖고 넓혀줘야 됩니다. 이렇게. 아이고야. 진짜 부산 시내 이래 벗기고, 저처럼 이래 벗기고 하는 사람 딱 둘이 붙네, 둘이. 이렇게 사진식당 오늘, 오늘 날씨인데. 오늘 늦게까지 해야 되겠는데. 자, 다음 사진 없습니다. 자, 이렇게 재료 아끼지 말고, 이렇게 두툼하게 발라놓고 헤라질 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벗겨야 됩니다. 아, 벗기고. 아, 요즘은 선이 좀 잘 나온다. 벗기는 게 힘들겠다. 이, 아, 꼭대기층이고, 아이고야, 오늘 죽었다.